원하는 자들에게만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지극히 광대하시고 광활한 대지보다 더 넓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매우 크시고 넓으신 광활하신 만큼 그분이 가지신 은혜는 말로 다 헤아릴 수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하나님 자신이 가지신 은혜를 아무에게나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은혜는 선인이나 악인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햇빛과 비와 공기와 땅과 바다와 산과 들판은 모두에게 주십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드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심이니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말씀. 그러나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은혜는 아무에게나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를 영접하고 환영하고 원하는 사람들에게만 주신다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구분, 구분되어 있는 것은 일반적 은혜를 받는 자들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복음의 가치를 원하고 소망하는 자들에 따라 있고 없고를 따라서 결정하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 은혜는 누구나 접하게 하시고 먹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나 하늘의 신령한 천국의 나라만큼은 철저히 원하는 자들에게만 허락되어진 은혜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말씀. 천국을 침노하여 빼앗아야 할 만큼 주님의 나라를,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원해야 천국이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목마른 자는 물로 곧 말씀으로 나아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값없이 돈 없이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 말씀. 이 구절에서 사마리아인 여인이 물을 달라고 원하니 주님은 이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주님 자신의 생명의 생명수를 값없이 주신 것입니다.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저희를 불러 가라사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 주여 우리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민망히 여기사 저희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저희가 예수를 쫓으니라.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예수님이 소리를 질러 간구하는 소경 둘에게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사실 소경이 된 그 사람들은 영적인 눈을 떠서 하늘나라를 보고 싶었던 것이고 주님을 뵙고 싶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육적인 눈만을 뜨기 위한 원함이 아니라 천국을 보고 싶어하고 천국의 생명수를 마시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사람들에게는 그 원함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은 태초에 사람을 창조하실 시에 사람에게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셨기에 원하는 자들에게만 하늘의 자유와 진리를 허락하시고 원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강제적으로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섭리가 계시어 역사하시는 것 외에는 원하지 않는 영혼들에게는 먹이시지 않습니다. 세상의 일반적인 것들은 누리게 하신다 할지라도 천국의 구원만큼은 허락하시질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에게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해 하시느니라. 로마서 구 장 십팔 절 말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강팍게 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람들도 주님을 향하여 하고자 하는 사람들, 곧 원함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뜻을 이루시고 생명수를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노력하는 만큼 자기의 열매를 거두듯이 천국의 영적 세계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사모하는 만큼 주님은 하늘의 신령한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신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우리가 영의 것을 원하면 주님은 뭔가를 주시지만 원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주실 수가 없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모든 영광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